오늘따라 일본에서 먹던 오야코동이 생각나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마트에서 이거 닭뼈 발라낼 것부터 생각하니까 너무 귀찮더라고요. 반대로 닭가슴살은 정말 그냥 사서 꺼내면 바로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마트에서 닭가슴살 하나 사와서 그냥 다지고 끓이고 계란만 풀어서 만들어 봤습니다. 밖에서 이거 사 먹으려면 10,000원 줘야 되는데 집에서 딱 10분이면 완성합니다. 그럼 바로 닭가슴살로 만든 깔끔하고 담백한 오야코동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양파 반 개 얇게 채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얇을수록 좋습니다. 다음은 고명용으로 파나 향이 나는 잎을 준비해주세요. 일본에서는 참나무를 사용하는데 그거 하나 사려고 또 나가기가 번거로워서 저는 마침 집에 깻잎이 있더라고요. 그걸로 사용했습니다. 그것도 없으시면 그냥 대파 사용하셔도 됩니다. 깻잎을 써실 때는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썰어주시면 쉽게 잘 썰립니다. 이제 주 재료인 닭가슴살 준비 한번 해볼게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먼저 닭가슴살 물기를 닦아주시고 이제 최대한 다져주세요. 완전 다진 고기 수준으로요. 제가 영상 찍기 전에 다른 영상들도 참고하고 무엇보다 한입 크기로 썰어서 만들어 먹어봤는데 역시 닭가슴살은 닭다리살만큼 부드럽진 않더라고요. 퍽퍽한 감이 있습니다. 기왕 그렇게 된 거 차라리 다져보자는 생각으로 다짐육 마냥 완전히 다져버리니까 오히려 보들보들한 게 밥이 술술 잘 넘어가더라고요. 이거다 싶었어요. 요리는 결국 습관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닭가슴살로 오야코동을 만드는 건 편리함과 건강, 효율성을 동시에 다 챙기는 방법이에요. 닭다리살이 더 맛있는 건 누구나 알죠. 하지만 손질이 어렵고 기름기도 많고 익는데도 시간이 더 걸려요. 초보 요리자에게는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 닭가슴살입니다. 달걀도 2개 풀어주세요. 지금 미리 준비해둬야 이따가 정신없지 않습니다. 달걀 풀 때는 너무 빡세게 푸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대충 풀어주시면 그게 또 느낌이 살아납니다. 다음은 소스 준비해 볼게요. 일단 닭가슴살 1개 기준으로 만드는 소스라 간장 2숟갈, 미림 2숟갈, 물 4숟갈입니다. 비율은 2대2대4라고 생각하시면 편하고요. 근데 저처럼 작은 후라이팬이 없으시면 소스를 졸일 때 너무 많이 증발되더라고요. 그래서 간장 2, 미림 2, 물 4으로 비율 맞춰서 고기와 소스가 자작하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본격적으로 요리 시작할게요. 아까 만들어 소스 부어주시고 절대 폭발하듯이 끓이지 마세요. 그러면 간장 성분이 변해서 간장에서 탄맛이 나요. 양파와 고기 넣어서 볶아주세요. 이대로 3에서 4분 정도 익혀줍니다. 그러면 겉은 익고 속은 촉촉하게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 이 타이밍에 풀어둔 달걀물 둘러주시고 뚜껑 닫고 센 불에 30초. 그리고 파도 넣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이제 따뜻한 밥에 올려주시면 벌써 요리 끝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야코동 완성입니다.
닭다리살이 더 기름기 있고 야들야들해요. 근데 닭가슴살을 이렇게 다져버리니까 퍽퍽함을 느낄 수가 없어. 그냥 호로록 먹는 것 같아. 전 딱 이게 좋습니다. 훨씬 더 빨리 요리를 만들고 간단하고 다지기만 하면 끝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예전에 닭가슴살 써야 맛있다고 믿었어요. 기름이 없어도 충분히 촉촉하고 씹을 때마다 달걀의 부드러움과 간장의 감칠맛이 입안에 싹 감쌉니다. 오야코동을 요리하다 보니까 일본 여행 갔을 때가 생각나네요. 저는 오야코동을 일본에서 많이 먹진 않았어요. 굳이 돈 써서 여행 갔는데 싼 음식 먹고 싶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한국에 돌아오니까 오히려 비싼 음식보다는 오히려 기억에 남는 음식은 그런 것들이더라고요. 집에서 만들 수 있는 간단한 요리로 다시 일본을 여행하는 그런 느낌? 여러분은 어떠세요? 저처럼 유난히 오늘따라 귀찮고 번거롭기 싫다면 이 방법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